코믹부라덜.
안녕하세요. 단골린이 삼 회.
오, 잘 버텼는데 삼 회까지 일단?
뭐 그냥 단골집인데 어린이 입맛 찾아가는 거니까.
어. 근데 주변에서도 많이 물어보더라. 어디냐고.
어.
그러니까 어, 가보고 싶 맛있어 보인다고.
그리고 일단 그 일 회랑 이 회 간데 있지.
어. 어.
지금 조회수랑 상관없이 가게 입장에서는 반응이 좋대.
어. 그래 그래 그래. 맞아.
진짜 맛있는 데만 가니까 나는 입맛이 까다로워서.
그러니까 오, 오늘 뭔데요?
예? 트라이. 팬티 아니야, 트라이. 어쨌든 가게 이름 뭐야? 이거 그 동생 중에 배구 선수가 있어.
어.
배구 선수 출신.
오.
은퇴하고 이거 차린 거야.
여자분이에요?
남자야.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개그맨 김용현이라고 있어.
어.
걔가 돌잔치 하는데 거기 왔더라고, 친하다고.
어. 응.
근데 난 처음 봤는데 우리 팬이래.
응. 어. 오.
구독자고 팬이라고 해가지고 연락도 오고 막 그러다가 이거 하더라고.
어. 어.
그래서 뭐 이런 때 우리가 도와줘야지.
어.
어쨌든 그래서 왔어.
와, 형, 근데 형 쌀국수 싫어하잖아.
고수 싫어.
근데 여기를 단골린이에서 소개해도 되는 거야?
다른 메뉴들이 있지.
<laughs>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쌀국수는 네가 먹어.
어, 그래. 한번 가봅시다.
어.
달달달.
짜잔. 자, 안녕. 어이구. 봐, 배구 선수라서
와, 우와. <laughs> 와.
키 봐봐. 나 니보다 크다.
와, 그러네.
니보다 크다. 키 몇이야?
저 백구십팔 일.
백구십. 이 미터네, 이 미터.
와.
소개 한번 해줘.
응.
예, 저 안녕하세요. 전 배구선수 이종화라고 합니다.
아.
그 가게는 뭐야?
댑자이요.
댑짜이구나. 난 댑트라이로 들어.
네.
난 트라이라고 했는데 댑짜이.
아. 댑자에. 어.
어, 일부러 지금 브레이크 타임에 왔어.
어.
방해될까봐.
이쪽 자리.
여기 여기.
어. 근데 다 메뉴가 무슨 베트남 말로 써 있는 것 같네, 여기.
야, 그럼 이렇게 해서 골라야 돼.
어.
띠 해가 고른 거지.
요새 사람, 요새 사람들 다 이걸로 고르잖아요, 형님.
한글로. 아, 아, 나 이게 너무 싫어.
아, 어르신들 이런 거 제일 싫어하네.
어르신들 앉잖아.
<laughs> 어.
이거 보잖아.
어.
가자!
<laughs> 어, 한번 메뉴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어. 야, 완전 베트남식인갑네.
그러네.
근데 내가 저기 알지? 쌀국수는 크게 안 좋아해서.
음.
여기 있네. 이거 먹으면 되지. 분, 분보남보. 님.
그게 뭐예요?
이건 비빔국수.
네, 맞아요.
약간 어린이 입맛인데 그 쌀국수를 조금 싫어하실 수도 있는 분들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네. 근데 여기 저희 쌀국수가 고수가 일단 기본적으로 안 들어가서, 네, 그래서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오.
그냥 기본 쌀국수가 우선 제일 잘 나가고, 메뉴도 나와가지고 전골이에요, 전골.
어. 지민호가 뭔데?
저기 러우라고 전골인데
먼저 뭐?
오.
베트남식 그 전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쌀국수 하나, 그 다음에 분보남보 하나, 저거 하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음,
어, 그래?
네.
알겠습니다.
야, 사이즈 봐봐. 이 사이즈 내가 가져가는 거네.
이게 어린이 입맛인데?
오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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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내 거네, 이거. 그거 샘플로 하면 되겠다. 샘플로 하면 이게 하나 어린이 딱 좋네.
다 하나 보여주세요. 예.
오케이, 그렇게.
덜덜덜.
오, 나왔습니다.
와, 이거, 야, 이거 푸짐하다, 엄청.
오, 푸짐한데요?
오, 고기. 고기, 옥수수, 새우볼. 그리고 새우도 들어가고. 이거는 오징어인가?
되게 골고루 들어간다.
야, 이거는 너무 이상한데, 이건 러우, 러우.
이거 술안주인데?
이게 술안주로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술 좋아하거든, 이제.
아.
분보람보. 이거는 이제 비빔국수.
그러게, 국물이 없네. 이거는 비벼 먹는 거네.
그거 잘 비벼서 드셔야 돼요.
야, 이거 너무 꽉 차있다. 야, 양이 너무 많다.
안 많아요. 그거 다 야채고.
그래도 이거, 야,
다 흘리는데. <laughs>
파인애플도 들어가고, 고기도 들어가고, 엄청 푸...
그러네.
침 나온다, 야, 씨.
쌀국수 나왔습니다.
와.
쌀국수. 야. 야, 이거 비비기 빡세네. 여기는 낮 장사가 꽉 찬대.
음.
직장인들 이제 점심 먹으러.
위치가 어느 쪽이죠, 여기가?
양재.
어.
양재 아니야?
맞아요.
주소 네가 남겨야지.
아, 그 형이 설명을 해줘요.
남겨줘. 막 저녁에 손님이 없다는 게 빨리 남겨야지. 자, 그 저녁에 장사 안 되는 컨셉으로 가자고.
<laughs> 오.
<laughs> 그 샘플러. 자, 샘플러 이거 종류별로 먹은 거야. 이거 닭봉, 이거 코코넛 새우, 그다음에 이거는 치즈볼, 멘보샤, 그다음에 이거는
음. 음. 어.
그게 짜조.
짜조, 짜조, 짜조.
네.
이거 짜조 소스 찍어 먹는 거야, 맛있다.
어. 어, 짜죠.
이거는 내가 싹 다 좋아하는 거야. 이거 대학로에 우리 한참 그 대학로 살고 공연할 때 일방동에 골목길에 요런 비슷한 거 있었어요.
네.
그 비빔국수 같은데.
딱 거기 맞아요. 거기, 거기가 본점이에요.
내가 먹어보면 알아. 내가 왜냐면 침 나온다. 비빔국수가 거기가 제일 맛있었어. 쌀국수.
그래요.
어. 음! 먹어!
맞아요?
우와! 내가 민기랑 가지고 민기랑.
오.
이게 제일 맛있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이게 새콤새콤해.
아, 그래요?
음.
아니, 투명색이라 좀 밍밍할 것 같은데.
아유, 완전 새콤해.
어, 그래요?
새콤달콤.
인기 많아요.
나 이거 좋아.
콘텐츠 개발 파트너가 출발했어요.
아유.
잠깐만 일 좀 하고 오겠습니다.
어, 편하게 나는 먹을게.
네.
돈 들어오는 소리 나네요. <laughs> 이거 어린이 입맛 맞아요?
야, 이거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이건 완전이야, 완전. 이거는 내가 아는 비빔, 쌀, 쌀국수를 만든 비빔국수 중에 여기가 일 등이야.
이거 해줘.
진짜 이거는 내 자신 있게 얘기할게.
어.
딴 데서 이 맛 못 봤어.
음.
음, 음, 음.
어린이 입맛 김영도 먹을 수 있는 쌀국수인지 한번 드셔보세요.
면은 똑같은 거야.
어.
근데 저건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야.
와, 향, 향, 쌀국수.
음. 국물도 먹어.
음.
콩카페츠 배달 파트너가 곧 도착해요.
아, 국물 좋네.
괜찮아요? 와, 맞아.
국물이, 이거 진짜 해장각이다. 음! 야, 딴 데보다 거부감이 없다.
음, 향 괜찮아요?
음. 소고기 맑은 묵국 같은 그런 느낌.
음,
아, 근데 나는 이게 더 좋아. 자, 짜조가 원래 제일 그겁니다. 이 튀김, 야채 튀김 같은 거, 이거 알죠?
음, 어,
이거는 이거 찍어 먹는 거야, 이거.
아니, 짜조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가게에서 직접 말아요.
수제.
예.
아, 진짜 맛있다.
음,
네, 맞아요.
음. 너무 맛있어. 우리 잡채 들어간 그 튀김만두 같은 거.
어,
너무 맛있어. 이거 또 내가 좋아하는 코코넛, 코코넛 새우. 이걸 뭐 찍먹나?
어,
이거 찍먹나?
네.
아, 미안하다. 이건 하나밖에 없다.
음.
아, 우와! 어?
맛있어?
코, 코코넛 향 확 좋아. 완전 맛있어. 와, 요번에 그, 조회수 잘했다, 식당. 구 년 동안 다른 거 했었거든. 김밥집 했었거든.
어, 어.
야, 이게 또 맛있다.
여긴 얼마나 되셨어요?
이거 한 지 지금 이제 한 칠 개월째 됐어요.
아, 얼마 안 됐구나.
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렇게 하얘 보여도 새콤달콤해.
그래요.
어.
궁금하네, 저거.
어?
궁금해, 저건. 맛이.
니는 저거 먹어. 음! 나 카메라 넣고 먹어봐.
알았어.
먹어보니까 어때?
오, 형이 말한 그 새콤달콤이 뭔지 알겠네. 얘, 맞네, 이거.
어린이 입맛 맞죠? 이거는 여자들도 엄청 좋아해.
새콤달콤. 어, 어, 어.
완전 맛있어.
맛있다.
이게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그 소스가 있다니까.
음.
어, 떴다 이거. 이거 이거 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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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게.
로우.
로우. 국물 먼저 먹어. 어, 쌀국수랑 다른데?
어, 그래요?
약간 이거는 나는 괜찮은데 어린이 입맛은 아니야.
음. 어. 아, 그래요?
응, 이건 어린이 맛. 이게 술안주네. 이게 술안주야. 이거는 바로 술, 술이 떠오르는데. 새우볼, 새우볼.
썰을.
우리 그 마라탕에 많이 들어가는 거 있잖아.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는 이거 하나만 시키면 육수 계속 넣어가지고 술 계속 먹겠네. 멘보샤 먹, 먹습니다. 멘보샤. 이 소스 맛있네.
저희 가게가 희한하게 멘보샤가 많이 나가요.
맛있냐? 아니, 새우가 엄청 부드럽다. 와, 이건 될 수밖에 없다. 맛있다.
여기를 한, 여기 바꾸신, 업종 바꾸신 이유가 있어요? 쌀국수로?
일단 인건비 문제가 제일 컸어요. 네.
<laughs>
왜냐면 김밥집 같은 경우는 예, 인건비가 좀 많이 들어갔어요.
맞지? 아, 맞아.
그리고 어쨌든 한 자리에서 너무 오래 했고, 그다음에 좀 다른 거를 좀 해보고 싶었고,
아,
근데 갑자기 쌀국수를 하셨대요.
쌀국수가
네.
사실 조금 편해요.
어.
이렇게 김밥집보다는. 네, 어쨌든 육수를 끓여놓고.
아, 아, 솔직하네.
나는 맛있는 쪽으로 좀 유도를 해왔는데 계속 인건비나 경제. <laughs> 아, 맛있다고 좀 홍보를 해야지 자꾸.
아니야.
<laughs>
아니, 맛있었으니까 했겠지.
그러니까 <laughs> 자꾸 현실적인 거.
어디서 뭐, 맛있어서 한 거 아니야, 이거?
맞아요. 제가 그 쌀국수를 저랑 와이프랑 술을 좋아해요.
응. 어, 맨날 술.
그래서 쌀국수를 엄청, 예, 엄청 좋아하는데 돌아다니면서 먹다가 여기 프랜차이즈 것도 먹어보고 먹다가 예,
음.
어.
대학로점 거 먹고 나서 아, 여기 이거는 내가 해야겠다 해가지고
맞지.
음.
이, 이거 먹으면 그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양재 주위에 계신 분들, 우리 전 배구선수 이종화 보러 오세요.
음.
인건비 아끼려고 자기가 일하니까. <laughs> 이 주머니 알지? 잡채 주머니. 음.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전체적으로 일 등은 비빔, 비빔, 비빔 쌀국수.
음.
이름 전분만보?
분보난 거예요.
분모남보.
정보만 보는 거야.
분모남보 이거 일 등. 나한테는. 음, 진짜 맛있어. 음. 약간 안 매운데 마라향 그냥 당겨있어. 아, 설명이 맞나 이게?
음. 음.
다 건강한 거야. 토마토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거 베트남식 부대찌개네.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되죠.
음.
음, 고기 들어가고 새우 들어가고 어묵 들어가고 두부 들어가고. 그래서 종화가 국, 국가대표였어.
아, 그래요?
음.
언제까지 드셨어요?
저 이제 은퇴한 지 딱 십 년 됐어요. 십 년.
음.
그리고 원래 소속팀은 어디?
지금 이제 지금 케이비고 저 있을 때는 엘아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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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뭐 다 보험 쪽이네. 아, 이제 브레이크 끝날 텐데 손님이 안 오노?
금요일날 저녁은 좀 그래요.
아, 여러분 금요일 저녁으로 오세요.
음. 음.
어, 오셔가지고 어, 제 우리 코믹부라덜 이름 되면 서비스 줄 겁니다.
음.
네.
네.
서비스 꼭 주세요.
네.
할인해 주지 마. 이 정량이기 때문에 양이 많기 때문에 할인해 주는 건 서비스 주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응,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음.
우리 유튜브 왜 본 거야?
아, 모르겠어요. 뭐에 홀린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다가 저도 모르게 원래 유튜브를 잘 안 좋아하는데 보는 거를 뭐에 홀려가지고 구독을 누르고 계속 보게 됐어요. 희한하게.
한끼주세요?
그 전에.
그 전에?
예.
뭐 봤지?
완전 시작한 그, 예.
아, 몰카도 하고 막 이럴 때. 아, 완전 찐팬이네.
예.
그럼 형한테 올린 것 같은데. <laughs> 그때 당시면은 형 놀리는 거 막 재미, 어.
그죠. 그때 막 매운 거 먹고 막,
어.
아, 손님 오셨다.
예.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덜덜덜.
잘 먹네.
이거 네가 다 먹었잖아.
아니, 먹다 보니까 막 계속 들어가네, 이게.
니 이거 진짜 좋아하네.
이게 중독성 있어, 국물이.
여러분, 쌀국수도 홍제가 다 먹었어요.
응?
내가 안 먹었어요. 나, 나는 이거 다 먹었어.
응. 여기는 그래서 단골린이 입맛도 있지만 어른 입맛도 있네.
가족들이 같이 하게.
응.
근데 이거는 나도 지금 먹다가 국물 계속 빨아먹고 있어.
그러니까.
거의 다 먹었잖아. 이렇게 수북했는데.
음. 어, 맛있어.
다 맛, 그 결론은 다 맛있다.
음.
진짜 찐. 이거는 어린이 맛도 맞기 때문에 여러분 먹으러 오세요.